현욱이보다 위에 있어야 돼. 여기 여기 여기. 앞에 사람 맞고 연우 뒤에.
내려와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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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줘.
가자 가자 가자.
뛰어, 뛰어, 뛰어.
삼 대 일, 삼 대 일. 아니야, 도영 앞에 퓨마, 퓨마. 도르트문트, 도르트문트. 누나 니 거야, 위에가 니 거야, 위에가.
안 가도 돼, 안 가, 형 안 가도 돼, 형 안 가도 돼. 여기 뒷공간 잘 파서 뒷공간 내, 채우는 게 나아. 야, 이제 나가야 돼, 연호 나. 한 명 나가, 한 명 나가. 어, 그것 좀 막아줘야 돼, 사이드에서. 바로 바로 앞에.
위에서 위에서 위에서.
가운데로 파, 연호야, 가운데로 파, 연호야, 가운데로 파.
뭐야 뭐야.
백현욱이 줬어요, 상대한테. 아, 백현욱 씨. 아, 뭐해? 집중해 빨리.
나갈 거야.
뒤에 주고, 주고, 어. 다시 주고. 아.
Nice, nice.
한 칸 더 위로 가.
야야, 둘이 같이 나갔어.
나 너무 안 물러.
야, 상규야, 너 가운데 하기로 했으면 가운데 받아줘야 돼.
공격하고 꼬여서 그래.
좋았다, 좋았다. 야, 한 명 올라가야지.
나다 싶으면 그냥 위로 올라가서 막아.
동희 거기만.
하나씩
Nice. Good. 몰라. 한 골 먹혔어.
안 넣었어? 넣진 않았어. 넣겠네.
아, 못 넣었어, 못 넣었어.
어?
현욱이가 상대한테 패스했어. 골,
쟤도야? 야, 야, 너도야?
골대 앞에서. 골대 앞에서 패스했어, 그것도, 씨야.
아니, 저 새끼 김대성 따라하잖아.
호 조절해, 호 조절해도 돼.
골대에서 패스.
가운데 파줘. 현, 현우가 가운데 파줘. 야, 가운데 파, 어. 가운데 한 명 파줘.
받아줘야 돼, 받아줘야 돼.
야, 킵 줘, 킵 줘.
그, 봐봐, 이렇게 받아줘야 된다니까, 이제. 아빠가 야, 내려왔잖아.
야, 올려, 올려, 올려. 현우야, 올려줘. 올리든가, 좁혀주든가. 그래, 가운데 거쳐가. 재성이 형 거다. 저 사이드. 아, 씨발. 어.
받아줘야 돼.
공 쪽으로 모이자.
가운데로 모여봐.
고수들처럼
감사합니다.
아니야, 형은 좀 내려야 될 것 같아요.
쟤, 쟤는 원래 풀려서 괜찮아요.
겹쳤다. 상규랑 재성이 형.
재성이 형 좁혀줘.
어.
아니면 파주던가, 확실히.
아.
뭐가 안 되네.
내가 없어서 그런 것 같아. 아니, 느, 느껴봐, 차이를. 후방, 후방에서 느껴봐.
예, 야, 근데 난 그거 마음에 들어. 너의 그 자기애. 자기애는 좋아.
아, 온다, 온다.
어,
다칠 것 같은데?
다칠 것 같다고?
어, 사이드가 미끄럽거든.
어 이거 찍히고 있는 거냐? 이거 뭐야?
응.
아, 아씨, 못, 못, 못 찍었다.
나이스!
못 찍, 어.
뭐, 뭐 넣었어?
어.
<laughs>
찍지 않았을까, 각도는?
몰라, 몰라. 딱 잘린 거 같은데, 저, 모르겠다. 찍혔을 수도 있겠다. 야, 상규 공! 상규 공!
넣, 넣었어.
야, 야, 여기, 여기. 도영이 하나 이상하게 막는다.
거기서.
상규, 상규, 사이드로 그냥 와.
좋아. 뭐야. 안 다치게! 저기도, 저기, 저기도 겹친다, 이제.
아까 도영이가 걸었어?
어?
아니지?
어.
왜 다치셨어?
안, 아, 안 다쳐.
아, 까비.
그 미끄러지셨어.
아니, 사이드가 미끄러워서 어쩔 수 없어. 저도 위, 위험해.
수비 good!
그나마 저쪽이 좀 덜 미끄러울걸, 이제?
저쪽?
어, 노, 녹아서?
몰라, 나 이쪽은 안 가봤어.
연호 good!
재성이 형! 재성이 형 더 파봐! 아니면 확실히 좁혀주던가.
얘들아, 더 파, 어, 오케이.
야, 내려와, 연호야, 내려와, 연호야, 내려와.
받아야 돼, 연우, 너는.
됐어.
오, good.
안 다치게. 들어가야 돼!
밟아, 밟아.
아.
형, 형.
아!
아, 잘 봤어, 잘 봤어. 아, 좋았어, 도영.
그래, 그래.
그래, 밟아봐. 너희들 밟을 줄 몰라.
공으로 와줘. 밟을 줄 모른다고?
어? 아니, 얘네들. 여기 밟는 사람이 없거든.
나처럼만 밟으면 진짜.
너가 뭐야? 뚫어!
아, 아깝다. 좋았다, 현호가. 잘, 잘 이겼어, 잘 이겼어.
밟을 줄 아는 사람이 별로 없어. 이 새끼도 못 밟아. 잘.
나 잘 밟아.
너 못 밟아. 어?
보여줄까?
어, 보여줘 좀 이따.
오케이.
좋아, 거기서 해. 연호. 너무 올라왔어, 너무 올렸어.
재성이 형 놓쳤어!
편하게.
공으로 와줘. 오케이.
그래, 연우야, 잘하네. 잘 뛰네.
가운데, 가운데. 반대 아니면 쭉!
쉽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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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쉽게.
현호가 여기까지 와.
아! 까비!
도영.
도영.
여기, 여기.
도영, 도영이, 다시 도영이.
아니.
아, 잘했어. 어차피 저기 형님 뒤에 못 봐. 볼 수가 없었어, 방금. 엮어! 나이스 컷.
재성이 형 내려가줘야 돼. 힘들어도.
오! 나이스 킥!
<laughs> 나이스. 야!
앞에 쭉, 앞에 쭉.
아, 까비. 자세 안 잡, 안, 안, 안 잡혔다.
야.
아쉽다. 자세가 안 잡혔어. 어, 김대수 또 그만 싸라고.
너 괜찮게 하지 않았나?
어?
응, 잘하진 않았어.
괜찮게 하지 않았나?
어제 재현이가 더 잘했어.
어제, 어제 재선이?
어제 누구? 어제 재현이?
재현이 어제 존나 재밌었어, 도경.
재밌었다고 하더라.
어.
나 있었다며, 어제.
아니, 너보다 훨씬 잘하는 사람 있었어.
어? 나, 나랑 비슷한 사람 있었다며.
아니, 안 비슷해. 그 사람, 그 사람 드리블 진짜 잘 쳐.
아, 나,
그게 나랑 비슷한 사람 있었다며.
아니라고, 너 드리블 성공률이 좀, 성공률이 좀 적잖아.
연호가 그러던데? 나랑 비슷한 사람. 아니,
라인 쭉, 라인 쭉!
연호가 그래. 연호가 그러던데?
아, 연호 새끼 지, 지능이 좀 딸려, 축구 지능이. 내려와, 도영아, 내려와.
난 팀을 받쳐줘야 돼.
그게, 그래, 그러니까 네가 아마딱인 거야.
어, 형 거. 나이스. 형 내려와줘야 돼, 형 내려와줘야 돼. 힘들어도.
팀을 이용하는 플레이를 한다니까.
그러니까 아마딱인 거라고.
형한테 바로 밀어. 가자. 아우, 까비, 까비, 까비. 됐어, 됐어. 거기까지, 거기까지. 형, 나가지마, 나가지마.
아니, 나한테만 공주거든? 어? 근데 이 새끼 족같이 패스한다, 진짜.
도영.
플레이 봤잖아, 저번, 저번에.
뭘, 언제 봤어, 내가 플랩하는 거.
나 하는 거. 그때 우리 롯데마트에서.
어? 뭐 했는데, 그때?
다 녹였잖아.
뭘 녹이냐고. 녹, 눈도 안 녹았는데, 거기.
야, 나 가, 나 가서 칼라일이나 좀 녹여주라. 형, 바로, 바로, 현욱이 바로. 좋았어.
해야 돼, 파, 오, good!
와, 잘 막았다.
일단 잘했다.
아, 골키가
바로 좀. 아, 맞고 나왔어.
어, 쉣.
이씨, 못 가잖아.
야, 야, 땅공으로 하자.
갈 수 있어?
야, 그냥 끝, 끝낼까? 십일 분 삼십 초인데?
아, 끝내, 끝내, 끝내.
아, 막공 하겠습니다.
상규, 상규, 마, 맞아.
맞, 상규 맞았어, 상규 맞았어. 형이 위야, 형 그대로 위야.